음, 음. 자, 이제 대단원으로 넘어가 보면 어. 뭐 저번에 줄임말 그거 한 번 더? 음, 음. 아, 여러분들 줄임말 되게 뭐 놀라웠죠? 음, 음. 뭐 모르는 거 하나씩 알아가면 좋은 거니까. 음, 음. 줄임말, 한국에 합성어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영어들도 줄임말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. 호텔. 호텔도 원래 줄임말입니다. 호텔 뭐 줄임말이죠? <laughs> 텔레비 꺼. 음, 호텔 하면 또 뭐가 있어요? 모텔 있죠? 뭐해? 텔레비 꺼. 그 다음에 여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죠? 음, 음. 여관 뭐 줄임말이다?
여보, 오늘은 손만 잡고 자야 돼. <laughs>
관세음보살. 관세음보살. 너무 이타별. 관세음보살. 그 다음 또 뭐 있어요? 숙박 줄임말이죠.
쑥스러운데 어, 이런데 처음이라 가지고. <laughs>
밖에 배달음식 놔주세요. 뱀이는 못 참지. 음, 음. 그 다음에 샤워. 샤워도 뭐 영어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샤워도 줄임말이죠.
샤워하고 음, 음. 어, 얼굴은 어, 밖에 깜깜하니까 안 보이겠지? 어, 지워야지. <laughs>
웜에 누구세요? 그 다음에 입실도 줄임말이죠. 입냄새 안 나겠지?
어우, 실내화 먹었어 오빠.
퇴실도 줄임말이죠.
실내화 먹었냐고 오빠!
어, 그냥 가그린을 입에 머금은 다음에 헹구지 마시고 삼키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거 속냄새입니다. 마지막으로 뭐다? 객실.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내화 드셨죠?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호텔 가시면 조식 드시잖아요. 음, 음, 조식도 줄임말입니다.
조금만 먹어. 내일 우리 조식 먹어야 되잖아. 아, 좀만 먹어. 짜.
식발 벌써 한 시네? 자, 이렇게 또 많은 줄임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 한글이 참 위대하죠? 다음 시간에는 합성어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. 여러분들. 집이라는 단어. 집이라는 단어 있죠? 집이라는 단어는 원래 합성어였습니다. 자음 모음이 다 따로 만들어져 있죠. 위치를 한번 바꿔볼까요? 지읍, 비읍 위치 한번 바꾸면 뭐다? 집은 빚이다. 자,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.
어, 여보, 아니, 나 그 투자 용도로 땡기 대출 받은 거라니까. 어, 그거 맞아.